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십오 장 이십오 절로 십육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된 죄, 이것이 계속해서 북이스라엘의 영적 흐름의 그 주된 내용인데 이게 바로 여로보암의 길입니다. 여로보암의 길은 여로보암 스스로가 범죄하는 길이었고 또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죄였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내용들을 좀 더 묵상하고자 합니다. 인간적으로 본다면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세우셨던 정통 왕조인 다윗의 왕국을 거부하고 반역을 통하여 다윗의 왕국을 떠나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새로운 나라를 건설한 왕국입니다. 그 시작이 기존의 왕조를 부정하는 반역을 통하여 세워진 나라였기에 북이스라엘은 계속해서 반역을 통하여 새로운 왕조가 들어서는 것을 마침내 멸망할 때까지 반복하고 있는 것이 북이스라엘 왕조의 역사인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북이스라엘에서는 끊임없이 반역의 역사가 반복될 수밖에 없었을까요? 우리는 이것을 세상적인 관점에서 본다고 하면 정통 왕조를 거부했기 때문에 계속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영적인 관점에서의 역사 해석은 좀 분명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반역의 역사가 반복될 수 있었던 그 핵심이 무엇인지를 오늘 잘 묵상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은 여로보암부터 시작해서 북이스라엘 왕들에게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의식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둘로 나누고자 하실 때 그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과 우상숭배의 문제였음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반역으로 인해서 남과 북이 갈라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서 남과 북이 갈라졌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그 시작입니다. 때문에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에 대하여 미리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왕이 되게 하여 주실 것과 여로보암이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면 다윗의 축복도 또 그러한 여로보암에게 주실 것을 이미 말씀하신 후 세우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로보암부터 시작을 해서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자신들이 반역을 통해서 왕이 되었기 때문에 스스로 왕권을 쟁취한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었고 자신의 왕됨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과 더불어 이스라엘을 위한 대리 통치자의 사명을 주신 것임을 전혀 깨닫지 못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저들은 자신들이 빼앗은 왕권을 스스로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부단히도 몸부림쳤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르호보암과 그의 후손들이 반역을 통하여 전부 멸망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반역의 죄에 대한 결과가 아니었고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신 그 뜻대로 온전히 순종치 않고 여전히 우상을 숭배한 결과 때문이었습니다. 열왕기상 십사 장 칠 절로 십 절에 보면 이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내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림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이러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대로 오늘의 본문은 여로보암의 집이 완전히 멸망하고 새로운 왕조가 들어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로보암이 망한 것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멸망하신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이십오 절로 삼십 절에 보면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될 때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저들이 멸망했던 명확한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로보암이 왕으로 세워진 것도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셨고 여로보암과 그 집이 멸망한 것도 불순종과 우상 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이셨습니다. 성경 어느 부분에도 앞선 왕들을 죽이고 반역을 통하여 왕이 된 것을 문제 삼으신 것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결국 저들이 그렇게 왕권을 쟁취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들은 왕권을 스스로 쟁취해서 왕이 된 것처럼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와 허락하심이 없었다면, 그리고 저들을 세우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선택이 없으셨다면 저들은 그렇게 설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성경은 여로보암의 집에 있던 그 왕권을 빼앗아 왕이 되었던 바아사가 이십사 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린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바아사도 여로보암의 멸망과 동일하게 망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여로보암과 동일한 죄의 길을 따랐음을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죄의 길을 좀 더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일 절로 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 예후에게 임하여 바아사를 꾸짖어 이르시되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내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내가 너 바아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같이 되게 하리니 바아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가 들에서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이처럼 북이스라엘 왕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여로보암의 죄의 길을 반복하여 가고 있는 이유는 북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이 스스로가 가지고 있던 정통 왕조에 대한 열등의식들 때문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반복적으로 짓게 되는 여로보암의 죄의 길은 바로 이러한 정통 왕조에 대한 영적인 열등의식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신앙의 중심이 되는 성전이 남유다의 예루살렘에 있었기 때문에 비록 세상적 힘은 남유다보다 북이스라엘이 강했어도 종교적 열등의식은 늘 풀 수 없던 숙제였던 것입니다. 성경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함에 있어서 남과 북의 왕들의 모습을 함께 비교하며 기록하고 있습니다. 양쪽 왕들의 통치의 역사가 서로 상관관계가 있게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유다를 할 때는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몇 년 차에, 또 북이스라엘을 말할 때는 남유다의 왕이 통치한 지 몇 년 차에, 그러면서 양쪽의 왕들을 서로 대조하면서 지금 열왕기서의 그 내용들이 그렇게 구조를 두고 흘러가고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통치 역사가 어떻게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보여주고자 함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계속 왕들이 나오겠지만 앞서 있었던 남과 북의 몇몇 왕들의 내용들, 그들의 통치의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상관관계가 이루어지면서 나아갔는지를 한번 영적인 흐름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르호보암의 죄로 인하여 여로보암에 의한 북이스라엘의 왕조가 시작됩니다. 그렇죠? 어떻게 해서 남과 북이 갈려졌습니까? 이것은 솔로몬으로부터 시작했지만 르호보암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 징계로 분리하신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죄의 길은 남유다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었으나 실상은 여로보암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못 간 것이 아니라 르호보암과 그의 아들 때의 심각한 우상 숭배로 인하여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로 갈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겉으로 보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쪽으로 가는 걸 막고 있었잖아요. 성전을 짓고 평민 제사장을 세우면서 어쨌든 가지 못하게 하는 줄 알았는데 여로보암 시대 남유다의 왕들은 여전히 우상 숭배를 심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때문에 못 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갈 이유가 하나님 편에서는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음으로 남유다에 아사왕이 들어서서 종교개혁을 이루게 되자 그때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로 넘어오기 시작을 했고 또 남유다의 군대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사왕 둘째에 여로보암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들 나답이 왕이 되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로 자꾸 넘어가는 것을 보고 아버지 여로보암의 정책을 그대로 답습을 해서 어떻게 해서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로 넘어가는 것을 막고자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나답을 여로보암의 길을 버리지 않고 따랐음으로 인해서 멸하셨고 이 년 만에 반역을 통하여 바아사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바아사도 역시 남유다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왕래하는 것을 보고 어찌하든 막아보고자 여로보암의 길을 여전히 따랐으나 남유다 왕의 그 종교개혁이 너무 확실했기에 하나님을 갈급해하던 북이스라엘의 신실한 사람들은 남유다로 향하기를 멈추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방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남유다로 향한 발걸음을 멈추지 못하게 했던 것입니다. 이때 북이스라엘의 왕은 중대한 결정을 하게 되는데 단순히 여로보암이 취했던 방법으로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막을 수 없음을 알자 라마의 성을 건축하고 아예 통행을 차단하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남유다를 완전히 정복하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이때 아사왕은 자신의 평생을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섬겼으나 이렇게 북이스라엘이 전면적인 공격을 준비하게 되자 늘 북이스라엘에 대하여 가지고 있던 그 열등의식, 즉 두 지파와 열 지파의 수적 열세에 대한 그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이방 족속이었던 아람 군대를 끌어들여 유다를 지킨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성전과 왕궁의 모든 보물을 가져다가 그 아람 군대에게 주고 데리고 옴으로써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세상 왕을 의지하게 되는 실수를 그 아사왕이 삼십오 년간 하나님 앞에 온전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실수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아사왕은 그의 통치 말년에 이러한 실수로 인해서 다리에 병이 들어서 죽게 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어제 묵상했던 남유다 아사왕의 말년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처럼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 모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해서 세워주셨던 대리 통치자로서의 위임받은 직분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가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우상을 섬기기도 하고 또 세상 왕을 섬기기도 하면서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그렇게 고통을 반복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여로보암의 길을 성경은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여로보암 자신이 범죄한 것과 둘째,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죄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범죄하였다는 것은 자신이 스스로 자기의 왕권을 지키려 한 것이었고, 이스라엘에게는 이러한 자신의 길을 숨기고 정당화하기 위해서 저들을 속이고 함께 망하게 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자기 백성처럼 이스라엘 왕이 스스로 소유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 왕들의 모습을 징계하신 것이었고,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의 사명을 그래서 끊임없이 요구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열왕기서를 통하여 이스라엘 왕들의 모습을 볼 때 도덕적 관점으로만 본다면 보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도덕적 관점이라면 잘잘못을 따지는 것입니다. 저들이 무엇을 잘했고 잘못했고 행동과 그들의 생각과 반역이란 것은 잘못이고 정통은 옳은 것이고 뭐 나름대로 이런 그런 잘잘못의 관점으로만 보면 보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우상 숭배를 함으로 징계를 받게 되는 이유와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를 통해서 대리 통치자로 세우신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러한 영적 관점의 시각이 회복되기를 우리는 소원하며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얼핏 보면 북이스라엘은 반역의 왕조잖아요. 그러니까 잘 될 턱이 있나? 그렇게만 본다면 북이스라엘 향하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거봐, 반역했으니까 그것은 잘못된 거야. 멸망할 수밖에 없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의 반역한 저들도 내가 너희를 세웠거늘 어찌하여 너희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못하고 악한 일을, 여로보암의 길을 여전히 가느냐고 하나님은 책망하셨고 징계하신 것이었거든요. 반대로 정통 왕조라고 했던 남이스라엘도 여전히 우상숭배는 있었고, 심지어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던 왕들이라 할지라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했을 때는 여전히 그의 말년에 그 실수로 인하여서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들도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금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 관점에서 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그 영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난 사실들을 하나님의 주권적 시각 속에서 우리를 볼 수 있고 또 올바로 해석을 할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서는 이렇게 계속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의 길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더 더 깊게 묵상을 할 텐데, 오늘 우리의 시각과 하나님의 시각은 분명히 다른 부분들을 있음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속에 잘 인도받을 수 있도록 그 말씀을 통해서 인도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고 당신의 백성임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이스라엘의 왕들을 남과 북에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저들을 세우셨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어떠한 길을 통해서 저들이 왕들이 되었든지 그 왕이 되어짐은 하나님의 택하심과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이셨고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세우신 것이었습니다. 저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닫게 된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저들을 향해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이루실 것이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이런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깨닫지 못할 때 이스라엘의 왕들과 백성들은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관점으로만 우리의 일들을 보지 않게 하시고 그 상황 속에서 주권적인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보게 하셔서 여전히 세상은 어둡고 여전히 세상은 모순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사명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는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놓치지 않고 잘 인도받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길 원합니다. 오늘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 살 때 세상은 모든 음모와 시기와 거짓과 술수와 탐욕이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이루어 가실 텐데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성령의 인도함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룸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